안녕하세요. 매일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고 있는 축하사절단입니다. 오늘 시월 이일 생일 맞으신 여러분, 여러분의 생일을 축하드립니다. 오늘도 제가 작곡한 생일 축하 노래 여러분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노래 들으시고 더 즐겁고 행복한 생일날 되세요. 생일 축하해요. 생일 축하해요. 당신의 생일을 정말 축하해요. 오늘 시월 이일 생일 맞으신 여러분, 다시 한 번 더 여러분의 생일을 축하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생일날 되세요. 지금까지 매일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고 있는 축하사절단이었습니다. 여러분, 생일 축하합니다.